삼백삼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두 주머니 A와 B에는 숫자 일, 이, 삼, 사가 하나씩 적혀있는 네 장의 카드가 각각 들어있다고 합니다. 갑은 주머니 A에서, 을은 주머니 B에서 각자 임의로 두 장의 카드를 꺼내 가진다고 하네요. 갑이 가진 두 장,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과 을이 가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같을 확률을 P분의 Q라고 했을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우선 전체 경우부터 구해줍시다. 을이 A에서 두 장을 뽑을 확률은 사 씨 이, 을도 B에서 두 장을 뽑을 확률은 사 씨 이이므로 육 곱하기 육으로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겠네요. 이제 갑이 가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과 을이 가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같을, 같은 경우의 수를 구해봅시다. 우선 두 사람이 뽑은 카드의 합이 같으려면은 첫 번째, 뽑은 카드가 서로 같은 경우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A가 일, 이를 뽑, 뽑았는데 B도 똑같이 일, 이를 뽑으면은 그 합은 서로 당연히 같겠죠. 그래서 A가 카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사 씨 이. 이때 B는 A와 똑같이 뽑아야 하므로 따라서 이때의 경우의 수는 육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, 뽑은 카드가 서로 다르지만 뽑은 카드가 서로 다르지만 합은 같은 경우를 봅시다. 그 경우는 갑이 일, 사를 뽑고 을이 이, 삼을 뽑는 경우와 또는 갑이 이, 삼을 뽑고 을이 일, 사를 뽑는 이 두 가지가 존재하네요. 따라서 이때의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입니다. 우리가 구하고 있는 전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팔이었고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확률은 삼십육분의 팔, 구분의 이가 되겠죠. 이때 P값이 구이고 Q값이 이이므로 P 플러스 Q의 값은 십일, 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.